안녕하세요. 누구겠습니까? 미스터 밴쿠버입니다. 오늘은 아마존 플렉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퇴근길에 180분 투자로 100불 벌기. 그럼 시간당 한 30불 가량이 되는 거네요. 나쁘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어떤 과정을 거쳐야 아마존 플렉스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무엇부터 시작을 할까요? 일단 사이트에 들어가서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가장 기본적이고 꼭 필요한 것만 알려드리는 것이니까 그 외에 부가적인 내용들은 사이트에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1번은 아마존 정보가 있는 사이트죠. 그래서 flex.amazon.ca. 자, 2번은 폰에서 앱을 다운받는 주소입니다. 아마존 플렉스 같은 경우는 플레이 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폰에서 사이트 주소를 직접 입력하셔서 바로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3번은 다운로드 받은 앱에서 회원 가입하시고 정보 입력하시고 필요한 서류들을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신원조회까지 마침 모든 등록 과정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신원조회가 끝나면 일을 바로 시작할 수 있는데 신원조회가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사람마다 좀 다르니까 좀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시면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신원조회가 끝나면 바로 일을 시작할 수 있고요. 또한 온라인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앱에서 온라인으로 앱 사용 방법과 어떻게 일을 잡고 어떻게 delivery를 하는지 자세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제 폰에서 어떻게 아마존 플렉스를 통해서 pre-block을 잡아서 일을 하는지 잠깐 그 앱을 한번 둘러보는 그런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존 플렉스를 더블 클릭하시고요. 홈 화면에 가시고요. 잠깐만요. 제가 하기 전에 일단 제가 잡아놓은 거를 한번 취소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홈하고 홈 화면. 자, 이제 제 앱을 키면은 제일 처음 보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아프면은 나오지 말아라. 그 다음에 뭐 아직까지는 제가 delivery block을 잡아놓은 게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Check for available block. 어떤 블럭이 나한테 지금 들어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데요. 지금 3시간짜리가 계속 있죠. 토요일부터 월요일까지 나와 있네요. 그러면은 제가 하나만 잡아볼까요? 자, 일요일날 요거 4시 15분부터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7시 15분까지 3시간 69분 버나비 레이크에서 일을 시작하면 됩니다.
Swipe to accept 딱 하면은 you accepted the block. 그래서 칼렌더에 가시면은 빨간 점으로 제가 일을 잡아 놓은 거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처음부터 보면은, 예, 처음 홈 화면 오니까 되게 딱하게 나와 있죠. 잊어먹지 말라고 계속 보여요. 그래서 4시 15분부터 7시 15분까지. 시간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지금 3시간짜리 69불짜리 블럭이잖아요. 근데 3시간이면은 야, 그러면 3시간이면은 어떻게 3시간을 측정하지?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정확히 무슨 의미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자, 예를 들어서 제가 3시간짜리 일을 받았는데 일을 잘 못해요. 일을 잘 못해요. 그래서 3시간 15분, 20분 일을 할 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일을 잘해요. 그래서 2시간 만에 일을 끝날 때도 있어요. 좀 불공평하죠. 그래서 시간이 많이 오버됐을 때는 다시금 아마존에다가 메일을 보내서 나 이렇게 시간이 너무 오래됐다, 오버됐다, 돈을 더 달라. 그럼 걔네들이 그거를 확인해보고 돈을 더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일을 많이 적게 한 사람, 그 아주 숙련이 돼서 2시간 만에 일을 마친 사람들은 어떡할까요? 네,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능력대로 빨리 끝났기 때문에 3시간에 대한 69불에 대한 것들은 개런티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일단 제가 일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취소할게요. 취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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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홈화면으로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한번 쭉 보면은 홈 받고, 오퍼 받고, 캘린더 받고, earning 받고. Earning 안 받죠, 아직? 이제 봐야죠. 자, 오늘 제가 일을 했어요. 9월 11일 87불 50, 3시간 반. 3시간 반 제가 3시간 반짜리 블록을 받아 일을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제가 한 2시간 반 정도밖에 일을 안 했어요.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다 포함해서 2시간 반. 그러니까 87불 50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쵸? 이거 작년에 일한 거. 그러니까 작년 12월 달에 마지막 일하고 제가 9월 달에 일을 오늘 왜? 유튜브 찍으려고 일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elp 보면은 help 쭉 화면들 있죠. 근데 지금 뭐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 제가 한 가지 이제 추가로 말씀드리겠던 insurance 보험이에요. 자, 자동차 보험은 모든 사람들이 가입을 하죠. 자, delivery를 하려면은 ICBC에다가 delivery 보험을 구입을 하셔야 돼요. 좀 비싸요. 만약에 지금 150불 내고 있다. 근데 거기다 delivery 보험을 add up한다? 그러면 한 200불 정도 추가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총 한 달에 350불을 돈을 내야 된다. 와, 이거 너무 비싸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자, 6일까지는 보험을 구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6일까지는 그냥 개인 보험으로 일을 하실 수 있고요. 6일 이상부터 할 때 보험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help 됐고 피드백 됐고 피드백 쭉 읽어보시면 돼요. 여기 이제 불만사항 뭐 레포트 하고 싶을 때 여기다가 남기시면 돼요. 비디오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비디오를 통해서 앱 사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뭐 딜리버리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세팅은 뭐 지나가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마존 플렉스에 대해서 간단히 좀 알아봤고요. 자, 아까 보셨듯이 제가 오늘 여러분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일을 갔다 왔어요. 근데 지금 아직 영상 작업 중이기 때문에, 영상 편집 작업 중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거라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또 돈도 벌랴 유튜브도 하랴 정말 바쁘네요, 요즘. 자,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시면은 아주 따끈따끈한 직접 현장을 체험할 수 있는, 눈으로 체험할 수 있는 영상들을 편집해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을 가지고 찾아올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요. 떠나시기 전에 제발 구독과 좋아요 플리즈. 자, 그럼 지금까지 미스터 밴쿠버였습니다. 네, 안녕, 바이.